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시장은 종목들이 거의 다 미끄러지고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만 오르는 바나나 같은 날이었죠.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는 손실을 본 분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왜 보면 머리는 좋은데 주식 투자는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저는 친구들 중에 수학과, 물리학과, 경제학과, 소위 수치에 매우 밝은 친구들이 꽤 있는데 주식 투자로는 대부분 수익을 잘 못 내더라고요. 왜일까요? 주식은 머리로 분석을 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그리고 세력들의 심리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한 종목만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바로 노터스예요. 매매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노터스 무상증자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제가 여기 권리락 되기 전에 많이는 아니고 오백 주 정도 가지고 있었어요. 전 사만 원대 초반에서 매수했는데 주가가 지금 팔분의 일로 낮아졌으니까 지금 기준으로 하면 오천이백 원 정도에서 매수한 거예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오백 주는 지난번에 육연상 갈 때 거의 최고점 부근에서 매도했고요. 일 대 팔 무상증자로 오늘 사천 주를 받았어요. 제가 아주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일단 시장에서 유통 주식수가 여덟 배나 늘어나서 칠천만 주가 넘기 때문에 매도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는 예상이 되죠. 그래서 일단 오전에 살짝 올라올 때 전부 매도 처리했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장도 안 좋고 해서 이 종목만 지켜봤어요. 일봉으로는 쉽게 이해가 안 되실 테니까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오늘 받은 물량은 살짝 내려왔다 올라올 때 일단 여기서 빨리 매도했고요. 좀 지켜보니까 역시 밑으로 쭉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매수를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매수를 안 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에서 쌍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안 돼요. 우선 이십일선 아래에 있고 특히 오늘 이 주식은 유통 물량이 여덟 배나 늘어나는 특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디까지 내려오나 쭉 지켜봤는데 칠천 원대를 깨고 육천육백칠십 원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리고 더는 안 빠지고 방향을 돌리는 것 같길래 여기 육천팔백 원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종목도 여기서 더 빼기도 쉽지 않은 게 세력들도 팔백 퍼센트 무증을 받았고 또 외인들도 무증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주가를 올려서 팔지 못하면 본인들도 손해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일단 어느 정도 주가를 올려야 할 거예요. 계속 내려가는 걸 놔두면 세력들도 심리가 불안해지잖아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길래 일단 볼린저 상단을 강하게 두 번 뚫을 때 칠십 퍼센트 매도했어요. 이게 얼마 안 되어 보이는 것 같지만 수익률 십 퍼센트가 넘는 구간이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올 때 매도 처리했고요. 그리고 또다시 내려가길래 혹시 칠천 원을 또 깰까 생각하고 육천구백팔십 원에 소액으로 매수 대기를 걸어놨는데 여기서 체결이 됐어요. 오늘 진짜 운이 좋았죠. 그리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여기서 세력들이 많은 돈을 쓰면서 주가를 쭉 끌어올렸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도 로봇이 아니라 인간인데 자기들이 올려놓은 주가가 다시 내려가면 심리적으로 열받겠죠. 그래서 한 번 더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역시 아까 올렸던 위치까지 끌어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전 직전 고점 부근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매도하고 나머지는 내일도 지켜보려고 아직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오늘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국내에서 원숭이 두창 확진자가 나왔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난리가 났죠. 미코바이오메드, 진매트릭스, 블루베리 엔에프티 모두 상한가에 들어갔고 녹십자 엠에스, 차백신 연구소, 에이치케이 이노엔도 많이 상승했죠. 이 종목들은 너무 특별한 이슈로 움직인 거라서 분봉까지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현대사료 좀 보겠습니다. 유월 칠일부터 신주권 변경 상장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되었다가 오늘 재개되면서 바로 점상을 갔죠. 이분들 누리호처럼 하늘을 넘어서 우주까지 가실 계획인가 보네요. 그 다음 K옥션 좀 보겠습니다. 미술품 경매회사죠. 저도 여기서 피카소와 고흐 작품을 몇 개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원하는 수준의 비싼 작품들은 없더라고요. 농담입니다. 이 종목은 어제 일 대이 무상증자를 한다는 소식이 발표되면서 오늘 상한가에 갔죠. 일봉을 보시면 상장하는 첫날에는 분위기가 괜찮았었는데 이후에 쭉 흘러내리다가 한번 돌려 세웠다가 또 쭉 내려오다가 오늘 다시 관심을 끌었죠. 요즘 무상증자 이슈가 잘 먹히니까 많이들 하시네요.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이십육 퍼센트 넘게 갭을 띄웠다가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바로 말아 올렸죠. 이 차트가 만약 경매였다면 누가 처음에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을 불렀는데 실수로 이만 육천백오십 원을 부른 사람에게 작품을 살짝 보여주기만 하고 바로 상한가 이만 칠천육백 원을 부른 사람이 낙찰받은 거죠. 앞으로 관심 갖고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성보화학 좀 보겠습니다. 작물 보호제 제조 및 판매를 하는 회사고 천구백육십일 년에 설립된 아주 오래된 회사죠. 제가 이 종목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작년 삼월에 이 회사 대표가 파평윤 씨라는 이유로 정치 테마주로 엮이면서 상한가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주식시장에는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죠. 오늘은 세계 식량 위기 우려 지속에 따른 수혜주가 될 거라고 해서 상한가에 간 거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그리고 어제 이미 시간의 거래에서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최근에 차트를 보면 쭉 흘러내려오다가 오늘 상한가로 돌려 세웠죠. 그리고 앞에 차트들을 보면 이렇게 윗꼬리 달린 캔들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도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봤는데 오늘은 상한가까지 보냈네요. 거래대금은 사백오십억 정도 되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십이 점 팔일 퍼센트 갭을 띄웠다가 살짝 내렸다가 상한가까지 올렸다가 밑으로 내려와서 쭉 횡보하다가 장 막판에 상한가에 보냈죠. 앞으로 좀 더 추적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또 연중 최저점을 깨고 내려왔죠. 요즘 지수 차트를 보고 있으면 친하게 지냈던 선배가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듣고 장례식장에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마음이 착잡하죠. 자, 그래도 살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 같이 힘내시자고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